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심의 심준섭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지금 잘 들리세요?
어, 네네, 잘 들립니다.
네, 일단 지금 이제 보내주신 내용 이제 간략하게 보면은 임대인 이제 변경된 거 통보 받아서 뭐 그 당시에 뭐 바로 이제 승계 거부 통지를 전 집주인이랑 새 집주인 모두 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지금 새 집주인 어떤 신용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정확히 그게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연락이 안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신 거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조기 종료하려고 지금 하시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혹시 그러면은 이제 그 임대인이 변경되는 점을 통보받고 나서 뭐 얼마 정도 후에 그렇게 승계 거부 통지 같은 걸 하셨어요?
네. 네네네. 네. 어, 잠시만요. 승계가 됐다라고 4월 29일 날 왔고요.
예.
그리고 6월 28일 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6월 28일이면 거의 두 달 정도 됐네요.
네네네.
음, 혹시 그러면은 이제 뭐 바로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두 달 정도 뒤에 하신 뭐 그런 이유가 좀 있을까요?
새로 변경된 집주인한테 연락을 계속 드려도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네, 네,
전화도 안 받으시고 오로지 그냥 문자로만 소통하시길 원하시고 그 문자도 아예 안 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뭔가 쪼끔 심상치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은행에 가서 한번 혹시 몰라서 집주인 변경 신청을 하러 갔다가 이제 은행 직원분이 "이거 좀 깡통 전세 의심된다.
네, 네,
그래서 승계 거부 문자를 일단 남겨라."라고 해서 일단 남긴 거거든요.
네. 아, 그럼 은행으로부터 그렇게 조언을 받으신 직후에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이제 뭐 여태까지 말씀하신 정보 기반으로 판단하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아마 이제 지금 법리를 찾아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네네.
그 임대인, 그러니까 집주인이 변경됐을 때 원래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임대인이 자동으로 변경돼서 새 집주인에게 승계되는 게 원칙으로 되어 있는데 다만 이거는 이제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그런 승계를 거부하면은 이전 임대인에게 그 의무가 부과되고 그리고 애초에 그럼 신뢰관계가 깨진 거라서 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네. 네네. 네.
뭐 이런 내용이 있을 텐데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게 뭐 판례 문구를 보시면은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를 제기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통상적으로 상당한 기간이라고 하면은 뭐 2주에서 한 달 정도로 보기는 봐요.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한테는 조금 불리한 걸로 보이기는 하는데 다만 이제 아까 이제 제가 여쭤봐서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은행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이제 새 집주인이랑 연락이 계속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 좀 미심쩍어서 은행에 문의해서 은행에서 변경 신청 같은 거 어렵고 깡통 전세가 의심되니까 이제 그런 해지 통보해라.
네네.
그리고 이제 갱신을 그러니까 그 임대인이 지위가 승계되는 걸 거부해라라고 조언을 받아서 바로 하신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좀 종합을 해보면은 어, 일견 충분히 그렇게 이제 승계 거부가 유효하다. 그리고 계약이 그 당시에 해지됐다라고도 볼 수 있다라고 주장할 여지는 있는데 다만 이제 어쨌든 원칙적으로는 상당한 기간이라고 하는 기간보다는 조금 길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막, 아, 이거 100% 되겠습니다라고 제가 장담을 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네네.
이 부분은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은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이제 뭐 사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법률적인 판단과는 별개로 어, 새 집주인이 현실적으로 이 보증금 반환 같은 뭐 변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상황이라고 보기 어렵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전 집주인에게 상환을 요구하는 방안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승률이 높아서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 이 부분이 좀 불분명하다 보니까 일단은 결국은 이사는 무조건 가긴 가야 되는 상황이신 거죠.
<coughs> <clears throat> 네네. 가야 됩니다.
그 혹시 이 청약 당첨되신 거 입주 언제쯤 하셔야 돼요?
1월 말까지 해야 돼요.
어, 만약에 원래 계약 그 만기일은 언제예요?
원래 계약 만기일이 5월 말이에요.
5월 말이에요?
네.
어, 그 내년 5월 말이요?
네네.
음, 그럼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그냥 내가 나가는데 보증금을 못 받은 상태로 5월 말까지 가고 그때서야 이제 계약이 끝나서 5월 말에 뭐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다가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그걸 그냥 그대로 그렇게 기다릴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네네.
그 깡통 전세는 지금 의심되는 상황인 건 여전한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 집주인이랑 현 집주인 둘 다 공동 피고로 삼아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그리고 이제 그 소송을 제기하면서 그 내용으로 이제 그 이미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
네.
어, 저번에 이제 그렇게 임대인 승계 거부를 하면서 뭐 재계약 미갱신 의사도 밝히지 않았느냐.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즉시 해지를 하고자 한다.
네.
신뢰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네.
라는 의사표시를 하는 소송을 하는 방안이 어떨까 싶어요. 물론 이게 뭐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그 소송을 했는데 뭐 이유 없다.
음.
뭐 승계 거부가 상당한 기간 내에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판결이 나오면은 이제 정말 최악이긴 한데 아, 글쎄요.
네. 네.
이게 소송이 만약에 좀 길어지게 되면은 그래도 그 5월까지는 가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 그 5월이 됐을 때는 적어도 이 임대차가 그런 최악의 경우로 상정을 하더라도 해지가 된 건 맞는 거잖아요. 그때 되면은.
네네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그 정도까지 상황이 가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어, 현 집주인한테는 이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그대로 가는 거고요.
네.
만약에 승계 거부가 안 받아들여진다는 전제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받아들여지면 당연히 깔끔하게 승소하시는 거고, 근데 이제 현 집주인한테는 보증 반환 청구 소송이 되는 거고, 전 집주인 피고를 계속 유지한다는 거 보면은 그 전 집주인한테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으로 이제 그 청구 내용을 변경하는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clears throat> 그러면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우선은 제가 전 집주인 대상이죠.
네,
전 집주인 대상으로 어떻게 보면 내용 증명을 보내서 소송을 거는 방안이 1 안인 거고 2 안은 계약 종료가 되는 동시에, 근데 이제 제가 우려되는 건 계약이 종료되고 나서 허그 보증보험에다가 요청을 하려면 실질적으로 정식을 요청을 하고 제가 거의 최소 3-4 개월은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음, 그쵸. 음,
그러면 3-4 개월 기다리고 제가 뭐 허그 쪽에서 먼저 보증금을 준다고 해도 그게 한 10 월쯤 될 거고요.
네,
그러면은 이게 A안 B안 있다고 하면 A안은 그냥 먼저 전 집주인한테 소송 거는 거, B안은 그냥 기다렸다가 허그한테 돈을 받는 거 이렇게일 텐데 B안을 제가 그것도 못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보증보험이 드셨으면은 허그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그 보증 거부 사유가 있는 그런 아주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뭐 그런 거는 이제 애초에 뭐 그 보증 계약 자체가 문제가 있었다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케이스는 아마 아니실 거니까 보증보험 자체는 나오긴 나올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 전세 사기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허그에서도 이 집행이 좀 늦어지긴 하거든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는 계속 시간이 좀 끌리는 문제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그 제가 알기로도 알아보니까 보증보험에다가 그걸 신청하려면 계약 종료하고 1 개월 뒤에 신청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못 받는 상황에서 하셔야 되는 거니까요. 네.
그쵸. 그러면은 6 월 달에 신청 걸어서 3 개월 기다리면 거의 9 월 달, 10 월 달 정도 될 건데 <laughs> 그 시간 동안 제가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렇다고 A안을 하자니 완전히 제가 승소할 확률도 거의 없는 거고.
네. 네. 혹시 그 보증금 금액은 어느 정도 되세요?
1 억입니다.
음, 네.
그러면 제가 A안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하면 될까요?
음, 일단은 임대인 승계 거부 의사표시는 이미 하셨고, 뭐 그거 자체는 이전 임대인, 현 임대인 다 받은 게 맞죠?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가타부타 코멘트가 오거나 그런 식으로요.
<clears throat> 아, 요거 제가 그대로 읽어 드리면 어떻게 문자를 보냈냐면 "안녕하세요.
예.
세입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전에 말씀 주신 사항과 같이 임대인 변경 신청을 위해 은행 측으로 변경 요청을 하였으나 승인이 반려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보증보험 재갱신이 어려워 재계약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라고 보냈거든요.
음, 네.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임대인 바뀐 거 자체를 인정 안 한다는 말씀은 없었네요.
어, 네네네.
음,
전화로만 했거든요, 사실상.
전화로는 그 말씀하셨어요?
네, 맞아요.
어, 일단은 지금 새 집주인 연락도 안 된다고요?
네, 맞아요.
일단은 새 집주인한테 그거는 있어요. 이렇게 계속 연락이 안 되고 이런 부분으로 예를 들어서 뭐 신뢰관계가 파괴되었으니 계약을 해지하겠다 라고 통지를 하고 뭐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통지가 내용증명을 보내도 아마 안 가거나 그럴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거 그런 해지 통지도 또 어, 그 의사표시 공시송달 같은 것도 거쳐야 되고 그런 식으로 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긴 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지금 제가 당장 할 수 있는 게 내용 증명부터 공시송달까지도 할 수 있는 걸까요?
일단 내용 증명이 송달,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내용 증명을 보내면은 상대방 이제 주소 아는 주소로 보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만약에 뭐 내용증명이 받아 그 전달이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반송이 된다. 뭐 그 그 집에 그 사람이 안 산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폐문부재라 그래가지고 문을 안 열어준다 그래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됐을 때는 이제 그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어요.
네. 네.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주민센터에 가서 그래서 거기 주소로 그 다른 주소로 한다면 그 주소로 또 보냈는데 또 반송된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사람한테 연락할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법원에다가 아, 이 사람 도저히 어떻게 연락할지 모르겠으니까 뭐 이거 좀 처리 좀 해주세요라고 하는 절차인 건데요.
네.
그러면은 이제 공시송달이라는 게 뭐 말은 어려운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법원 게시판에다가 걸어 놓는 거예요. 뭐, 어, 언제 언제 언제까지 읽어봐라.
네네.
뭐 누구누구야. 뭐 그 시간 지나면은 너 읽은 걸로 그냥 법적으로는 그렇게 치겠다 라고 해놓는 거니까 뭐 현실적으로 뭐 법원 게시판을 보고 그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당연히 그냥 이제 상대방 모르게 가는 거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의사표시를 내가 했다라고 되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아, 변호사님, 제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음. 그, 제 생각에는 그러면은 일단 이전 집주인한테 내용 증명 자체는 그래도 한번 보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든 아니면 다른 변호사든 법무법인 이 쓴 내용 증명을 보내는 방식으로 그래가지고 이러이런 법리가 있고 뭐 그 6월 28일에 그렇게 임대인 승계 거부 의사표시도 분명히 하였습니다. 뭐 이런 점에서 이제 지금 현 임대인은 당신이고 당신이 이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것을 제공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 해지할 수 있다.
네.
그래서 나는 지금 계약 해지한다는 것을 명확히 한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언제 언제까지 보증금을 돌려달라.
네.
뭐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뭐 내일 이제 그 전 집주인한테 전화해서 아, 내가 뭐 그 임대인 변경된 거 통보받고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6월 28일에 이렇게 당신한테 전화해서 얘기하지 않았느냐.
네.
뭐 그래서 그 법적으로 변호사한테도 자문을 구해봤는데 뭐 그렇게 해서 임대인 안 바뀌는 거 맞다고 하더라.
네.
당신 임대인이다. 뭐 그래서 당신 돈 갚아야 되는데 어, 뭐 언제까지 줄 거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네네. 이해했습니다.
네, 만약에 그게 되면은 어쨌든 객관적인 증거 현출이 될 것 같고 뭐 그 백그라운드인 얘기 있잖아요.
네.
뭐 은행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며칠 내로 바로 한 건 아니지만 뭐 내가 아는 한 최대한 빨리 당신한테 통보를 하지 않았느냐라는 내용도 같이 이제 전화해서 하는 거죠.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 네, 그건 통화 녹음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뭐 클로바 노트 같은 걸로 녹취록 같은 것도 일단 1차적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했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그 녹취본을 만약에 성공을 하든 뭐 안 하든 우선 내용 증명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과정은 제가 어떻게 의뢰를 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그 내용 증명 발송에 대한 의뢰 자체는 단순합니다. 그냥 뭐 저한테 예를 들어서 맡기신다 하시면은 이렇게 이런 내용으로 내용 증명 보내달라라고 요청하시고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비용이 어떻게 됩니다. 안내를 드리면은 뭐 그러면 이제 알겠다 해서 뭐 이제 그 입금이 되면 이제 일을 시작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뭐 내용을 더 체크할 수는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임대차 계약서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동안 주고받은 연락이라든가 뭐 이런 관련된 것들 이제 자료로 달라 요청을 드려서 받아서 기반에서 일단 초안을 써봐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쓰다가 자료 더 필요하면 계속 더 요청을 드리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초안이 나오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립니다.
네.
내용 좀 이런 이런 내용인데 혹시 뭐 틀린 내용 없는지 아니면은 뭐 이런 주장도 뭐 더 추가로 주장하고 싶으신 게 없는지 이런 거 여쭤봐서 뭐, 아, 뭐, 그 수정 거치게 되면 수정하고 나서요.
네네.
그다음에 최종적으로 컨펌 주셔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발송을 합니다. 그, 발신인은 이제 법무법인 심이 되는 거고요.
음.
발신 의뢰인이 선생님이 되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은 두 가지 방안으로 제가 지금 이해는 했고 일단 A안은 이전 집주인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게 1 차고 그다음에 2 차는 어쨌든 계약 만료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허그 보증보험을 통해서 이제 받는 과정인 건데 그러면 이 2 차일 때 제가 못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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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허그 이제 5월까지 기다리시고 나서 허그 보증 통해서 갔는데요.
네.
굉장히 낮죠? 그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보증보험에서 이제 그걸 거부하는 경우는 뭐 진짜 예외적인 경우라서, 예.
그렇군요. 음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있는데 그 요즘에 시청에서 운영하는 전세 사기 관련 그 도움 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그걸 제가 진행했을 때 뭐 별 따로 받을 수 있는 메리트가 있을까요?
음, 이게 일명 전세사기 특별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뭐 이제 뭐 full name은 긴데요.
네네.
아무튼 이제 이 전세사기 피해자 등이라고 하는데 전세사기 피해자 혹은 그에 준하는 뭐 그런 사람으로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게 있는 거거든요.
네.
잠깐만요. 전세사기 특별법 혜택이 제가 이제 사실 참고로 해설서를 쓰긴 썼었거든요.
네네네.
조건은 뭐 이런저런 게 있는데 그거는 살펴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네네.
이게 집주인 뭐, 이 아닌데 뭐 속아가지고 계약 체결하고 이런 케이스들은 뭐 경매가 돼버리면은 뭐 그냥 쫓겨나고 돈도 못 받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경매를 이제 늦춰달라 이런 경매 유예 신청이라든가 그리고 경매가 됐을 때 뭐 그 원래는 가장 최고가 제일 높은 가격을 쓴 사람이 낙찰받는 거잖아요.
네.
근데 뭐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딴 사람이 그 여러 사람들이 입찰을 해서 그 중에 최고가로 누가 낙찰을 받았어요.
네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신청한 가격으로 내가 뭐 낙찰받을 수 있는 거라든가 뭐 또 LH가 우선 매수권 넘겨받아서 매입하고 뭐 이제 임대해주게 한다거나 뭐 경공매 관련돼서 이제 뭐 그런 뭐 법원에 내는 수수료 같은 거 좀 지원해 준다거나 좀 뭐 이런 것들이 주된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네. 네. 네네.
네.
그렇군요. 일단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 내용 증명을 보내고 이게 민사 소송까지 진행되는데 시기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일단 민사소송 제기하면은 만약에 쟁점이 별로 없으면은 뭐 3개월 만에 판결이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요. 이게 그거는 조금 예외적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통상은 한 반년 정도는 걸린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네네.
반년이요. 6개월.
그러니까 뭐 쟁점이 많아지면은 막 더 길어지긴 하는데 이거는 막 쟁점이 많은 건 아니니까요.
그러면 거의
그래도 다행히.
그렇군요. 이게 확, 막 이게 반년이라고 하면 거의 제가 계약 기간이 끝날 시기랑 비슷하긴 하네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이제 그런 차이는 있어요. 만약에 뭐 내가 소송을 했는데 이게 뭐 그 우리가 다 인정된다는 전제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게 되면은 소송 제기한 때로부터 뭐 그 법정 이자가 이제 원래는 그냥 해지하고 돈 못 돌려받으면은 5%인데 뭐 소송을 했으면 12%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래도 나름대로는 좀 보완되는 게 있죠.
그렇군요.
네,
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